결혼은 분명 행복의 시작이었지만 아내에겐 말 못할 고민이 있었습니다. 그 고민의 중심에는 바로 남편의 여동생 시누이가 있었죠. 언니, 이 옷 정말 예쁘다. 오늘 나 좀 입을게. 잠깐만, 그건 안 돼. 그건 내가 특별한 날 입으려고 아껴둔 옷이야. 아, 진짜 깐깐하게 구네. 그냥 한 번 입겠다는 건데 뭐가 그렇게 대수라고? 필요한 게 있으면 말을 해. 내가 사줄 수도 있어. 하지만 내 물건에 허락 없이 손대는 건 예의가 아니지. 이건 친구와 소중한 약속이 있는 날 입기로 한 옷이라 너한테 빌려줄 수 없어. 미안해. 됐고. 그냥 빌려주기 싫다고 솔직하게 말하지 그래? 나 지금 이거 입고 소개팅 갈 거니까 더는 말리지 마. 바로 그때 모든 대화를 듣고 있던 남편이 입을 열었습니다. 아휴, 여보. 그냥 좀 빌려줘라. 동생이 저렇게 원하잖아. 비싼 옷도 아닌데 뭘 그렇게 예민하게 굴어? 당신. 어떻게 항상 동생 편만 들어? 왜 매번 나만 참고 양보해야 하는 건데? 아내는 깊은 상처를 받고 방으로 들어가 버렸습니다. 하. 정말 머리 아프네. 그때 마침 집에 들어오시던 시어머니가 이 모든 광경을 목격합니다. 이게 다 무슨 일이냐? 집안 분위기가 왜 이렇게 쌀쌀해? 어머니, 정말 힘들어 죽겠어요. 고부 갈등보다 이게 더 힘든 것 같아요. 그게 뭐가 어렵다고 그래? 내가 보기엔 문제는 아주 간단해. 잘 들어라. 앞으로 내 동생이 내 아내에게 뭔가를 시키거든 무조건 내가 대신 나서. 그리고 무슨 말을 하든 이렇게만 대답해. 내 아내가 행복하면 그걸로 됐다고. 며칠 후 어머니의 조언을 시험해볼 첫 번째 상황이 찾아왔습니다. 언니, 나 갑자기 간식이 먹고 싶은데 좀 사다 줄래요? 아니야, 여보. 당신은 쉬고 있어? 내가 다녀올게. 오빠가 왜 가는데? 새언니는 우리 가족 챙기라고 있는 거 아니야? 내 아내야. 내가 참견할 일이 아니야. 어떻게 오빠가 나한테 이럴 수 있어? 나는 내 아내만 행복하면 돼. 뭐든지 다 해줄 거야. 동생은 오빠의 낯선 모습에 충격을 받고 자기 방으로 들어가 버렸죠. 두 번째 시험은 금방 다시 찾아왔습니다. 어머, 언니. 친정 다녀온다더니 쇼핑백이 한가득이네. 돈을 너무 헤프게 쓰는 거 아니에요? 괜찮아. 내 아내가 좋다면 그걸로 됐어. 오빠. 나는 오빠 걱정돼서 하는 말이잖아. 저렇게 돈을 펑펑 쓰는데 안 보여? 상관없어. 나는 아내만 행복하면 그걸로 충분해. 또다시 동생은 화를 내며 방으로 들어갔고 아내의 얼굴엔 희미한 미소가 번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시험이 남았죠. 언니, 그렇게 대충 닦아서 어느 세월에 깨끗해지겠어요?
힘줘서 빡빡 닦아야죠. 여보, 괜찮아. 힘들면 쉬어. 그 모습이 답답했던 동생은 결국 폭발하고 말았습니다. 아, 진짜. 나와 봐요. 답답해서 내가 하고 말지. 동생이 직접 걸레를 들고 청소를 시작하자 남편은 어머니에게 달려갔습니다. 어머니. 정말 대단해요. 어머니 말씀이 진짜 효과가 있네요. 이 사람아, 진짜 중요한 건 그 말이 아니야. 바로 너의 태도지. 아내가 집에서 대우받는 건 남편인 내가 아내를 얼마나 사랑하고 지켜주느냐에 달렸어. 내가 든든한 방패가 되어주면 아무도 내 아내를 함부로 대하지 못한단다. 남편은 그제야 모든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는 조용히 아내에게 다가가 손을 잡았습니다. 여보, 여기 와서 앉아봐. 꼭 하고 싶은 말이 있어. 그동안 내가 정말 미안했어. 당신 마음을 너무 몰라주고 서운하게만 했지? 앞으로 무슨 일이 있어도 난 무조건 당신 편이야. 약속할게. 현명한 시어머니의 지혜가 위태롭던 한 가정을 구했습니다. 화면을 두 번 터치하면 행운.